안녕하세요. 글로의 감성 독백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다들 지난 한 주 잘 마무리하셨나요? 긴 일주일이 지나고 기다렸던 주말이 찾아왔네요. 어, 주말이니까 다들 하고 싶은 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십 일 정도만 지나면 봄이 찾아오는 삼월이 오겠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바람이 쌀쌀하니까 외출할 때 외투 챙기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번 주말에 또 혼자 카페에 가서 책을 읽고 글을 쓰고 또 음악을 들으려 해요. 한 주 중에 가장 편안한 시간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혼자 카페에 가면 가장 많이 보는 게 바로 연인, 커플들의 모습인데요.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예전에 내가 사랑했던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또 저 두 사람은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어떤 사랑을 하고 있을까 문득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두 사람의 대화를 엿듣기도 하지요. 그러다 보면 또 사랑에 대해서 혼자 곰곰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자주, 늘, 어쩌면 시도 때도 없이 사랑은 뭘까 고민하지만 항상 답을 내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아는 한 친구는 사랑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랑은 내가 열 개를 가졌는데 아홉 개를 주고 나서 이별이 왔을 때 그 나머지 하나를 마저 주지 못해서 마음이 아리고 미안함이 드는 것이라고. 멋진 말이죠. 그때 당시에는 재수가 없었는데 이 친구는 참 로맨티스트인 것 같아요. 어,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으면서는 사랑에 대해 조금 비관적이고 더 현실적으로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사랑도 현실적인 조건이 받쳐줘야 할 수 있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 사랑에 대한 환상을 놓지 않고 있는 저이기도 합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사랑, 이 사랑만큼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고 있는 거죠. 아, 사랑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다가 작년에 읽게 된 책이 있어요. 바로 로라 무차라는 작가님이 쓴 Love Factually라는 작품입니다. 처음 봤을 때 이 책의 이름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랑의 사실이라는 단어가 붙은 게 궁금하기도 하고 와닿았어요. 사랑은 막연히 환상, 그리고 순간적 감정에 치우쳐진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 항상 있고 때론 우리를 고통스럽고 구차하고 치졸하게 만들기도 하다는 것. 하지만 결국 그 사랑에 울고 웃고 위로를 받고 그리고 인생을 바치게 만든다는 그런 내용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어, 사랑에 대해 막연함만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봐도 좋겠습니다.
책의 구절 중에 사랑에 대해 쓴 부분 중 가장 와닿았던 부분이 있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하는 문제도 책임져야 하지만, 누구를 사랑할 것인가 하는 문제도 책임져야 한다. 욕정적인 사랑은 호르몬, 면역체계, 실내 온도 등 기이한 조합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지만 동반자적 사랑은 그렇지 않다. 동반자적 사랑은 계속적인 일련의 결정이다. 매일매일 상대에게 헌신하고 마음을 열어 상대로 인해 나 자신이 변하는 걸 받아들이기로 결정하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욕정적 사랑이 완전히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는 건 아니며, 불길을 되살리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다. 사랑을 배우는 것이 우리의 몫이듯 관계와 우리 자신을 무엇보다 우선시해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며 잘 보살펴주고 헌신할 수 있는 누군가를 선택하는 것도 우리의 몫이다. 연결감과 열정 또는 욕정이 아무리 짜릿하다 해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이해하고 필요한 노력을 쏟는 일만큼 필요하거나 중요할 수는 없다. 만일 당신이 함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이런 기술을 갖추지도 못한 데다 필요한 정신적 노력을 기울일 마음의 준비조차 돼 있지 않다면 가슴 아픈 일이지만 헤어지는 게 최선인지 모른다. 관계에서 당신이 맡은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려면 용기, 그것도 아주 큰 용기가 필요하다. 해결책이 당신 바깥쪽에 있다고 상상하는 게 훨씬 편한데, 그럴 경우 계속 바깥쪽만 쳐다보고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는 건 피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사람을 자유롭게 해주는 사랑을 제대로 경험하려면 스스로 책임을 다하는 길밖에 없다고 확신한다. 네, 로라 무차 Love Factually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랑은 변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랑이라는 건 변하지 않지만 사람의 마음, 그 사랑을 담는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거라고. 그래서 진짜 사랑은 어떤 순간의 감정보다는 상대를 아끼고 소중히 하는 마음을 계속 이어가려고 노력하는 데서 완성된다고 봐요. 절대 막연한 감정의 이끌림이 전부가 아닌 거죠. 저 글을 읽고 나니까 그동안 살면서 이 사랑을 너무 만만하게만 보고 살아온 건 아닌가 반성도 되네요. 여러분도 주말 동안 사랑에 대해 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어떤 것이었는지, 난 어떤 사랑을 받고 싶은지, 그럼 내가 생각하는 사랑의 본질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랑에 대해서 얘기했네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사랑. 저는 그런 생각을 하네요. 어쩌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성숙하기 위해서 내가 주고 싶은 사랑을 조금 더 이른 때에 공부하고 깨닫고 경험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은 사실이다. 적어도 우리가 정말 사랑하려고 노력한다면 말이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맑고 따뜻한 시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